개구리알이 안 생기게 이식하는 병원이라면 아마 거의 문제가 없을 거고, 샴푸를 빨리만 해주시면 사실 거의 안 생기는 문제인데 3일째 5일째까지 샴푸를 미룬다 그러면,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모발을 지켜드리는 모법사 방지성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개구리알과 하얀 딱지는 좀 다른 개념으로 저는 이해를 했어요. 피부 조직이 남으면 그게 동그랗게 이렇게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이식 직후부터 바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걸 보통 저희가 개구리알 이렇게 많이 말씀드리고, 이제 또 한 가지 노랗게 아니면 하얗게 이렇게 이식모 주변에 뭔가 이렇게 기름때 같은 게 끼는 경우를 많이 보는데, 피지선이 분출되면서 이제 환자분에 따라서는 노란색이나 흰색으로 그렇게 보이는 거고, 그러니까 여드름이 좀 잘 생기고 피부 특성이 좀 그러신 분들은 더 잘 생겨요. 그래서 초반부터 샴푸를 좀 빨리 시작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수술 이후에 안전하다는 상태로 판정이 되면 샴푸를 빨리 해서 바깥쪽을 깨끗하게 관리해 주시는 게 그런 개구리알도 빨리 없앨 수 있고 흰색 하얀 딱지도 빨리 없앨 수 있습니다. 만약에 그 하얀 딱지가 뭐 일주일 이상 지났는데 생겼다 그러면 생착에는 지장이 없다고 보셔도 돼요. 솔직히 그때 내가 만져서 생착이 나빠진다면 그거는 조금 이식의 문제 아닐까요? 왜냐면 일주일째까지 생착이 안 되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하얀 딱지는 처음에 보기 싫으시면 면봉 같은 것도 살살살살 문질러 주시거나 만져주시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3, 4일째부터는 샴푸를 좀 더 마사지 하듯이 문질러서 하시면 잘 해결된다고 말씀드리고, 원래 여드름 잘 나는 분들은 항생제 연고를 바르던지 아니면은 안 되면 살짝 눌러서 뭔가 압출하는 식으로 그렇게 처리하도록 말씀드리거든요. 그래서 큰 문제 걱정 아니니까 염려 안 하셔도 됩니다. 개구리 알이 처음에 이제 생긴 이유는 저희가 이제 슬릿 방식이라는 방법, 식목이라는 방법 있잖아요. 쓰는데 자꾸 모낭이 안쪽으로 이렇게 깊이 박히는 증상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안으로 쑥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이제 문제가 되니까 안쪽으로 들어가지 않게 일종의 뚜껑 역할을 해주게, 그 역할을 하라고 그걸 남겨놓은 거였어요. 지금도 외국에서는 슬릿 방식의 표준은 개구리 알로 심는 거예요. 그게 원래 표준이에요, 거의. 일단 개구리 알이 생기게 이식을 한다면 최대한 빨리 언제부터 샴푸를 해도 되는지를 물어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원장님, 저 언제부터 샴푸할 수 있고 요거 언제부터 제가 띄어도 돼요? 안 보이게 만들어도 돼요? 라는 거를 좀 확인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그런 얘기 없이 그냥 개구리 알이 안 생기게 이식하는 병원이라면 아마 거의 문제가 없을 거고, 샴푸를 빨리만 해주시면 사실 거의 안 생기는 문제인데 3일째, 5일째까지 샴푸를 미룬다 그러면 하얀 딱지가 보이거나 아니면 노란 딱지가 보이거나 하실 수 있어요. 일주일 이후에도 어떤 그런 하얀 딱지가 생긴다 그러면은 그거는 병원에 꼭 전화하셔야 되고 염증 치료를 해야죠. 아무래도 뭐 항생제 연고를 쓸 수도 있고요. 아니면 좀 세게 샴푸를 해서 더 깨끗하게 클렌징을 할 수도 있고요. 그렇게 비교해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이식하고 나서 개구리알, 하얀 딱지 싫으시죠? 그거 생기는 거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저는 거의 안 생기게 하니까 믿고 맡겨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